안녕하세요. 벽이입니다. 공원을 산책하다가 대나무 숲을 지나면서 대나무의 키에 새삼 놀랐어요. 대나무는 나무가 아닌 벽과에 속한다고 해요. 그래서인지 대나무는 휠지언정 꺾이지 않죠. 나무도 아닌 것이 어떻게 저렇게 단단하고 곧게 나무처럼 성장할 수 있을까요? 벽과에 속한 풀이 어떻게 나무처럼 크고 곧게 자랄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대나무의 마디에 있다고 해요. 대나무가 휘지 않고 곧게 성장하도록 만들어준 것이 대나무의 마디 때문이라고 하네요. 보기에 이쁘지도 않고 울퉁불퉁한 마디가 대나무를 계속 성장하게 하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대나무의 마디가 생기는 이유는 성장을 멈추고 힘을 모은 결과라고 해요. 울퉁불퉁한 마디가 저렇게 큰 역할을 하다니 새삼 놀라며 대나무의 지혜를 생각해 봤어요. 우리네 삶에도 마디가 있죠. 그것은 계절의 환절기를 말해요. 우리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시공간에서 살아가죠. 사계절 속에는 희노애락이 있고 우리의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을 사주학으로 크게 음양이라고 해요. 수와 화를 말하죠. 음양을 세부적으로 나누면 목화는 양이 되고 토는 멈춤이고 금수는 음이 됩니다. 사주는 크게 2분 2지라고 해서 동지, 하지를 기준점으로 춘분, 추분으로 나뉘어요. 계절의 상반기와 하반기를 말하는 것이죠. 계절로는 인묘지, 사오미가 양의 계절이고 신유술, 해자축이 음의 계절이에요. 이렇게 12개월이 되는 것이죠. 12개월 안에는 환절기가 있잖아요. 그것을 사주학에서는 진술충미라고 해요. 한 계절이 끝나가는 환절기인 진술충미가 인간의 삶의 마디가 됩니다. 계획적으로 사시는 분들은 3개월에 한 번씩 계획을 점검하고 보완할 것이며, 보통 사람들은 상반기, 하반기를 점검하고 아니면 1년을 계획하고 점검하듯이 말이에요. 작심삼일이란 말도 이런 뜻에서 나온 말이에요.
3개월을 버티면 6개월까지 가게 되고 6개월을 버티면 1년을 버틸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무슨 일이든 3개월 동안은 재미로 할 수 있지만 6개월을 보내면서 힘든 일을 겪게 되고 쓴맛을 알게 되죠. 6개월을 보내면 흐름을 알게 되고 윤곽이 보이게 돼요. 6개월의 힘든 시간을 보냈기에 고생한 것이 아까워 1년을 버티게 되고 1년을 버티고 나면 쓴맛, 단맛을 다 느끼게 되어 몸이 단련되고 경험과 지혜가 생기게 되죠. 그 경험과 지혜로 또 3년을 버티고 6년을 버티고 한 가지 일에 10년을 버티면 장인이 되듯 말이에요. 사람에게도 마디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대나무의 지혜처럼 힘을 모으고 준비하는 멈춤이 필요해요. 멈춤으로 힘을 모으고 오는 계절을 준비하며 맞이해야 하죠. 이것을 알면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음은 수축하는 것이고 양은 펼치는 것으로 중간에 토가 있어 잠시 멈추라는 뜻이죠. 멈추고 앞에 기운을 보호하며 힘을 모으고 다음 기운을 연결하는 뜻이 있죠. 음양은 어떤 기운으로 치우칠 때 균형을 맞추기 위해 움직이는 성질이 있어요. 음은 양의 무한한 확장을 견제하고 양은 음의 수축성을 견제하는 역할을 해요. 이것을 극이라고 하죠. 음양의 상극은 새로운 창조를 위한 필요극이 되는 것이에요. 음양의 상극은 만물의 재창조라는 상생의 결과를 낳게 되는 것이죠. 봄생에게 가을이란 부가가치를 높이는 것이며 여름생에게 겨울이란 안정을 의미해요. 대운에서 균형이 맞춰지면 나의 가치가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양, 목화가 많을 때는 음을 추구하게 되니 음이 발전하게 되고 음, 금수가 많을 때는 양을 추구하게 되어 양, 목화가 발전하는 것이에요. 살아가면서 어려움과 괴로움이 찾아올 때가 있죠. 이럴 때는 현실에서 잠시 멈춤이 필요해요. 잠시 멈추고 방향은 잘 잡고 가고 있는지, 앞으로 나아갈 준비와 힘은 갖추고 있는지를 재검토하는 것이죠. 이렇게 성장과 멈춤이 반복될 때 풍요로운 삶을 지속할 수 있어요. 삶의 지혜인 마디가 생기게 되기 때문이죠. 멈춤에는 점검과 준비라는 뜻이 있어요.
준비 기간에 무엇을 준비했느냐에 따라 한 해의 결과로 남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내 사주팔자 어떻게 보완해야 할까요? 내 사주에 많은 글자와 적은 글자, 없는 글자를 먼저 보세요. 내 능력으로 사는 식상생재 구조인지 조직의 보호 속에서 관인상생하는 구조인지를 파악하는 것이에요. 관성과 인성이 짝이고 식상과 재성이 짝이에요. 관인상생이 되면 관리자, 리더가 될 수 있고 식상생재가 되면 재물을 버는 능력을 갖추게 되는 것이죠. 인성이 있으면 식상이 있어야 하죠. 인성만 있고 식상이 없으면 공부만 하고 써먹지 못한 자격증과 같아요. 관성이 있으면 일간의 근왕을 원해요. 일간이 근왕해야 꾸준하게 지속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관성이 있으면 인성이 있는 것을 귀하게 여기죠. 내가 주도권을 잡을 수 있고 결정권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나의 발전이 있으려면 관성이 있어야 발전할 수 있으며 재물과 배우자도 지킬 수 있어요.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 고통 과정을 견디며 어려움을 극복해야 발전이 있듯이 말이죠. 고통의 과정은 지식을 쌓는 과정이기 때문이에요. 지식을 쌓는 과정은 인내와 고통이 동반되죠. 일주가 무엇인지, 어느 달에 태어났는지를 보고 대운이 어떻게 흐르고 있는지를 판단해야 하지만 이론적인 설명을 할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해 주세요. 인묘진월 봄에 태어났다면 화와 금을, 사오미 월 여름에 태어났다면 금과 수와 습토를 써주고 신유술 가을에 태어났다면 화, 수를, 해자축월 겨울에 태어났다면 목, 화, 무토를 써준다면 복덕을 얻게 됩니다. 사주에 상생이 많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극이 많으면 인생이 괴롭죠. 어항에 적이 되는 물고기를 넣어놓으면 물고기들이 더 활발하게 오래 산다고 하죠. 그렇듯 극은 한 단계 발전해 나가는 것이에요. 멈춤과 준비로 힘을 키워야 하죠. 목극토가 되면 정착, 직업, 신뢰, 가정이 생기게 되는 것이에요. 화, 식상 없이 재를 탐하면 노력 없이 작은 것에 만족해야 하죠. 작은 땅을 정복해서 대장이 되는 것이기도 해요. 화극금은 부가가치 능력을 만드는 것으로 결실을 위해 고통으로 들어가는 것이에요.
토극수는 미래를 대비하는 것으로 재물 없이 창고만 넓힌다는 뜻이에요. 금이 없이 취하는 것으로 우물이 아닌 저수지와 같은 의미로 있는 것으로 먹고 살겠다는 의미죠. 금극목은 본능을 자제하고 목적을 가지고 시작하라는 뜻이에요. 저장된 재물, 미천이 없는 것으로 다 써버리는 것을 의미하죠. 수극화는 효율적으로 움직이라는 뜻으로 행동을 통제하라는 뜻이 있어요. 대나무의 지혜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